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울에 있는 썩빌 공시가 일억 이하를 찾아서 투자자들이 다니기 시작했고, 그게 막 점점점 퍼지면서 지방에 있는 공시가 일억 이하도 거의 휩쓸다시피 했거든요.
헬로우, 부동산 전문 이승은 변호사입니다. 구독자분들이 많이 기대하시는 잘사는 흥부님을 모시고 이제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는데요. 흥부님이 지난 영상 때는 재개발이 이제 투자처로 굉장히 유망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 서울 재개발이 들어가기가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아요.
네.
그러니까 결코 적은 금액으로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소액으로 이제 우리가 주목할 지역이나 투자처가 혹시 있을까요?
사실은 서울 집값도 많이 올랐고 재개발 지역의 가격도 많이 올라서 일반인들이 진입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이 되는 게 맞습니다.
음.
음. 그렇다고 희망이 없느냐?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내가 소액으로 얼마든지 투자를 해서 기대하는 그 이상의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데, 반드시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투자 금액이 작으면 작을수록 리스크는 커요. 내가 정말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으면 진짜 막 비싼 거 사면 됩니다. 한남뉴타운 같은 데 가서 한 십오억 주고 빌라 사거나 성수전략정비구역 가서 한 십오억 주고 빌라 사면 돼요. 그런 데는 되게 안전하고 높은 마진을 거둘 수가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우리한테 그런 돈을 마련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소액으로 투자를 할 때는 리스크가 굉장히 큰데, 그러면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그 리스크를 내가 taking 할 수 있느냐를 명확하게 판단을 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썩빌 시장이라고 해요. 사실은 썩빌 그러면 이제 썩은 빌라를 얘기를 하는데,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는 썩빌 시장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막 다 쓰러져가는 빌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누가 관심을 갖겠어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뭐 웬만한 지방의 아파트 갭으로 사도 그냥 계속 올랐으니까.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날 부동산 규제가 나오는데, 그 규제 내용 중에 하나가 취득세 중과 규제가 있었어요. 취득세 중과가 되면서 이제 이 주택 같은 경우는 팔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십이 퍼센트로 취득세가 엄청나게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뭔가 부동산을 더 사고 싶은데 취득세만 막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하니까 너무 부담이 되는 거죠. 내가 산 다음에 십 퍼센트 넘게 올라봐야 그때야 똔똔이니까. 그때 규제책을 내놓으면서 예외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공동주택 공시가격, 공시가 일억 이하의 부동산 물건 같은 경우는 취득세 중과를 안 해줬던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진짜 미친 듯이 몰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썩은 빌라 같은 경우는 다 상태도 안 좋고 지역은 뭐 좋은 지역도 있었지만 뭐 강남 이런 건 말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울에 있는 썩빌 공시가 일억 이하를 찾아서 투자자들이 다니기 시작했고, 그게 막 점점점 퍼지면서 지방에 있는 공시가 일억 이하도 거의 휩쓸다시피 했거든요. 썩빌 시장에 그 전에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지만 칠월 십이일 그 규제책이 나오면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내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면 썩빌 시장을 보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물어봐요. 이미 끝난 거 아니냐? 이미 오를 만큼 오르지 않았냐? 천만의 말씀이라는 얘기예요. 개발 가능성을 동반한 썩빌 시장은 지금 굉장히 핫해요. 어제 나왔던 삼억짜리 빌라가 내일 가면 삼억 오천에 호가를 높여서 나와 있고, 실제 매수인들이 그거를 매수를 하고 있고, 거래량도 되게 많고 있고, 한번 매스컴 찾아보세요. 빌라 거래량이 아파트 거래량을 추월한 지가 한참 됐거든요. 서울 썩빌 시장은 바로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날 규제가 나오고 썩빌 시장이 올랐단 말이에요. 대출 규제 나오면서 아파트 시장이 되게 조용해지면서 이 썩빌 시장도 그대로 조용하다가 어떤 이벤트가 터, 터지느냐, 작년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신속통합기획이라고 민간 일반 재개발 지역인데 속도를 좀 빠르게 해주기 위한 그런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을 신속통합기획이라고 하거든요. 이 썩빌 시장이 재편이 되기 시작하는데 올 상반기부터 가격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올랐던 썩빌 시장이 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은 한 단계 더 올라요, 가격이. 근데 반대로 한번 올랐던 가격 중에 개발 가능성이 없다라고 판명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그냥 곤두박질 쳐요. 주위에서 보면 나 썩빌 투자해서 오천 벌었다? 나 썩빌 투자해서 칠천 벌었다? 이런 얘기도 들리지만 실질적으로는 썩빌 투자를 잘못해서 물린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구별해 내실 수 있어야 되고, 그 구별해 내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그 화면을 하나 띄워가지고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선생님의 재개발 정규 강의를 들으면 이 기본 개념부터 이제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제 강의에서는 재개발에서 제가 만들어낸 다양한 투자 컨셉이나 다양한 투자 로직들을 알려드리고, 그러니까 재개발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공부하고 싶으면 제 정규 강의를 들으면 되고요. 칠월 십오일 날 북극성 부동산 재테크에서 강의가 개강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이버에다가 북극성 부동산 재테크 치면 카페가 나와요. 거기에 가서 지금 받고 있으니까 수업 신청하시고, 북극성에서 하는 강의는 이제 재개발에 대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총망라해서 말씀을 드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어떤 신속통합기획 쪽에서 내가 투자 기회를 잡고 싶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특강을 하고 있으니까 어, 제 블로그에 오시면은 제가 신속통합기획 특강을 언제 어디서 하는지, 특강이니까 하루 세 시간만 시간 내시면 되거든요. 요 수업도 들으셔가지고 음, 좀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블로그와 카페 링크는 저희가 이제 고정 댓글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나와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불러주셔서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에스엔에스에 좀 퍼뜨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에 빌라를 상생임대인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내가 잘만 공부하고 열심히 임장해서 노력하면은 생각지도 못한 성과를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